뜨거워서 영상을 제목을 다는 것도 쉽지 않은 문제라서 이제부터는 그냥 짧게 짧게 매매 영상을 올리고 제목은 나중에 수정을 한다든지 하겠습니다. 우선 그냥 무조건 선순환매로 제목을 당분간 올리면서 여유 있는 시간에 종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내용은 보고 싶은 분은 우선은 방송을 보면서 종목을 찾으셔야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지금 시장이 너무 빨리빨리 매매가 되네요. 근무 중이라 그 정도까지 제목을 수정하면서 하기에는 종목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여유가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 1782원 엑시인피니티 질리카 매도가 되었고, 밸러토큰 사했습니다. 50%만 걸고 5% 10% 매도 걸고 10%. 네, 짧게 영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